안녕하세요. 대구 광복초등학교 오 학년 서정우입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반려동물의 디지털 코도장입니다. 따뜻한 집에서 편안히 잠든 반려동물들. 하지만 같은 순간 비와 추위를 견디며 길 위에서 잠들어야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함께할 것 같았던 반려동물을 만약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과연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찾을 수 있을까요? 사람은 지문으로 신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물에게도 사람의 지문처럼 고유한 무늬가 존재할까요? 동물의 코에는 비문이라고 불리는 개체마다 모두 다른 고유의 패턴이 있습니다. 저는 이 비문을 보다 정확하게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세 개의 카메라와 동작감지 센서를 이용해 강아지가 사료를 먹는 자연스러운 순간에 비문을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을 합니다. 강아지가 다가오면 동작감지 센서가 작동하고 카메라가 곧바로 비문을 포착합니다. 촬영된 비문은 사람의 지문처럼 각각의 선과 홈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개체 구별이 가능합니다. 이 발명을 통해 길을 잃은 반려동물도 쉽게 찾을 수 있고 유기동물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기술이 반려동물의 삶을 지키고 더 안전한 보호환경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